쉬운 거 해야 되는데. 자, 가봅시다. 우리 조금만 더 키울 수 있나? 아! 이거 누르면 안 돼요. 이거 누르면 튕겨요. 또 멈춰요. 씨바 또 Alt 탭 한 걸로 돼서.
딱 맞는 곳이야.
오. 아우, 약해. 몸이 약해. 몸이 약해.
적당히.
나이스. 아씨, 딜이 되네? 딜이 나오네 또. 공포 좋아요. 공포 확실히 좋아요. 웃, 웃는다는 뜻이야? 공포나 처먹어라. 야, 이거 못 피해 이거. 이거 피하기 진짜 힘들어. 이제 공포 넘는데 나 이제. 야, 유미 내렸다. <laughs> 야, 네 주인 어디 갔어? 네 주인 어디 갔어? <laughs> 왜 이렇게 쉽게 죽냐? 야, 최근 지금 완전 핫한 캐릭터 두 마리네. 제일 최근에 나온 두 마리. 어, 궁 안 쓰냐? 아, 쓴 거구나 이게. 아카샤님 화이팅. 어? 뭐야? 어? 살아? 아이고. 아! 아우! 나이스! 야, 게임 또 이긴다 어떡해? 야, 그래도 레벨 다 따라잡았어 이제. 음, 약간 늦긴 했지만 어쨌든 게임 분위기 나쁘지 않았어요 지금. 그러게요. 크기도 엄청 작네요. 이러면 스킬 맞추기도 되게 어려울 텐데 상대방 입장에서. 어, 그러네. 되게 작다. 공포 패시브 이거 꽉 차있을 때 그때 굉장히 신중하게 써야 되네 스킬을. 대체 피 왜 저래? 오! 잡아줘. 오케이. 릴리아가 맨 마지막에 줘가지고 연계는 못했네 이걸로. 딜은 근데 확실히 세. 엄청 세. 나 벌써 루덴 나온다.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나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딜 봐. <laughs> 공포? 아, 일로 가네? 풀감 신발 한번 신어볼까 이번엔? 근데 루덴까지 맞으면 미친. 잡아줘. 그러면 한 번 더 쏠 수 있지? 오케이. <laughs> 또 쏠 수 있고. 아, 이런 식으로 연계하는 거구나. 공포가 확실히 좋네. 이게 W가 어 이게 좋네. W 확정 공포를 먹인다는 게 괜찮네요. W 한번 더 올려주고. 어, 뭐야, 쟤 왜 죽었어? 난 니는 보고 있지도 않았는데. 빼옴. 이큐가 진짜 세네. 이게 이게 말도 안 되게 세다. 혹은 저렇게 이동기 그냥 쓰네한테 그냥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동기로 쓰네한테 Q 맞추면 터지는 거잖아 저렇게. 오!
어? 야, 뭐야 이거! 어? 나 왜? 나, 나 왜? 나 왜? 나 어, 뭐, 언제? 어? <laughs> 잠깐만, 나 어느 순간 quadra kill이었어. 진짜 나 몰랐어 이거. 어, 근데 아크샤님이 딜이 엄청 잘 나왔네요. 이게 아까 제가 이큐가 세다 그랬는데 그냥 이동기를 쓴 애한테 Q를 때리면은 그게 되네요. 보니까 이동기 있는 애들은 이동기 쓰면은 스택이 지가 알아서 묻어버리니까 Q만 맞추면 돼. 처음부터 두 번 튕기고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은 이겼다. 아, 잠깐만, 얘네 지금 이동기 있는 애가 몇 명이야? 잠깐만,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인데. <laughs> 초가스구나. 초가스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laughs> 내가 미드를 가야 되나? 서포템은 지금 사지 말고 제가 미드 가볼게요. 그러면 이번 판에 일단 미드에서 먹고 있다가 오면은 서포템 그때 사면 되잖아, 그지? 진짜 작다. 야, 너무 작은 거 아니냐 근데? 야, 쬐끄만네. <laughs> 나중에 초가스랑 엄청 비교되겠는데? 뽐 뽐 뽐. <laughs> 강하다! 패시브 쿨 또 돌고요. 지금 대시 썼죠 쟤 지금? 그러면은 요게 터지지 뻥 하고. 딜교 자체가 안 되시는데? 어, 딜교가 안 되셔. 가고! 아! 반속이! 반속이! 어, 이게 잡네! 이게 잡히네? <laughs> 나이스. 라인 클리어하는 기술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 큐더블유 세 개 다 광역기예요. 이제 보니까 광역기, 광역기, 광역기야. 오케이. <laughs> 예측샷 딱 맞았고. 여기. 그렇지. 야, 너 죽어. 잡았다 이거. 점멸은 있어 근데 걔. 아, 좋아. 야, 그러면은 잠깐만, 요네 입장에서는 이 썼을 때 한번, 다시 몸으로 들어갈 때 한번 표식이 또 생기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방금 전에 bottom 로밍 가자. 아, 뭐야 이 새끼 이거. 아, 마나만 있으면 잡는데. 어? 뭐야, 딜 왜 이래요 도대체 얘? 같이 밀어줘라 이거. 아니, 딜 이상해요. 와, 너 궁 있었으면 죽었어 지금. 어? 들어온다고 이거를? 잘가. 어, 아유 아까워라. 너 궁 있었으면 죽었어. 라는 거 한번 방해 한 번 더. I'm Korean. 나도 bottom 가야지. 공포샷. 빠방. 앨리스 표식이 묻어있는데? 잘가. 참나. 앨리스 E에 보니까 묻나봐요. 앨리스 E인지 Q인지 뭔가 같은 묻는 게 있네요. 야, 초가스님 못 들어오셔가지고 그런지 오히려 더 재밌는 게임 환경이 구축되고 있는 듯한. <laughs> 미드 할 생각 없었는데 미드도 좋네. 엄청 싸워요? 예, 외국이나 한국이나 똑같아. 띠움. 아니 이게 왜 다! 사거리가.
붐. 야, 반피야! <laughs> E 쓰고 라인 정리하면은 패시브 확 도네. 붐 붐. 와우. 가끔가다 그런 상황도 연출되겠는데요? 그냥 걸어가면 사는 건데 괜히 이동기에서 죽는 상황도 나오겠다. 호양. 오! 오! 여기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갈래! 못 참겠어! <laughs> 아, 참으면 안 돼. 참을 수가 없었어. 들어가면 죽는 거 알았지만 못 참겠어. 그 머리로는 알고 있거든요? 손이 눌러요. <laughs> 뭐야, 얜 또. 형제 다 왔어? 에용. 바로 갱홍. <laughs> 바로 갱홍하고 빨리 미니언 밀어서 스택 초기화 시키고 다시 달려. 패시브 쿨 돌린 다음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이거. 미니언 맞춰서. 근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빼옴. 절대 거리 유지해. 절대 거리 유지해. 아. 야, 그걸 먹으면 어떡하니. 그만 걸어놨는데. 여긴가? 여기구나! 이게 맞습니까? 저게 맞아요? 여기서 미니언 이 날리고 다시 Q로 쫙! 사라져! 야, 너무 세다 이제 지금은. 야, 스킬 연기할 시간도 없다 이제. 너무 세져가지고. <laughs> 아, 이게 아닌데. 어, 사일러스가 이거 훔치면 좋긴 하겠다. 어, 이거 맞았다. 이거 들어오겠는데요? 오, 야. 풀감 신발도 좋은 것 같은 게 패시브를 자주 터뜨릴 수 있다. 둘 다 괜찮은데. 물론 무난히 좋은 건 마관신이 좋을 것 같아요. 풀감 신발 신으면은 패시브를 여러 번 터뜨리니까 공포를 더 많이 먹을 수 있어 훨씬. 마나 하나도 안 모자라. 가져왔다. 여기! <laughs> 펑! 야, 펜타 한번 더 줘라, 야. 전판도 펜타 먹었는데. 이동기가 많으니까 너무 행복한데요? <laughs> 너무 행복한데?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했던 단점이 딜은 정말 세지만 몸이 약하다 인데 딜이 너무 세. 일단 첫 번째로. <laughs> 첫 번째로 딜이 너무너무 세고 두 번째로 몸이 쬐끔해. 왜 이렇게 조그매 애가.
아깝다. 맞으면 죽은 건데. 붕! 나, 어? 공포 안 걸리지 왜? 나 스택, 아! 아, 허공에 날려도 스택 소모되지? 아, 맞다. 안 맞아서 있는 줄. 빼옴. 야, 쿨 삼 초 데미지 칠백 맞아? 쿨 삼 초짜리 데미지 칠백 맞는 거야 이거? 어? 이동기 썼어! 아우, 맞았다. <laughs> 쓸 때 많아서 족족 그냥 어, 서른 나왔다. <laughs> 어우, 세다 야. 야, 다 서로 리포트 해달래. 와, 이거 한국이나 외국이나 똑같네.